오늘의 관전 포인트입니다. 석훈이 오빠 시구. 아, 진짜 꿀 떨어져. 꿀 향기가 어디서 나는 것 같지 않으세요?
저희 지금 어디 가는 거죠?
이석훈 씨 만나러 가요. 제 지인이 이석훈 씨랑 아는데 인사하러 오라고 흔쾌히 또 시간을 내준다고 하셔서, 그리고 양현종 선수가 원래부터 이석훈 선수랑 친분이 있었대요. 그래서 저희 엠지풀에 따로 연락이 와서 많이 좀 잡아달라고 이석훈 씨 시구 영상을 막 이런 식으로 부탁 잘 안 하는 선수인데 연락이 왔다고 해서 떨려. 가지 말까? 쑥스러운데?
예, 안녕하세요. 예. 아, 얘기 들었어요. 예.
너무 잘하셔가지고. 거의 구속이 이응관 선수랑 비슷하시던데요?
다음에 정문이랑 같이 하면 돼요.
네네.
예, 계시는 거예요?
네, 저는 중계방에서 계속.
아, 진짜로? 예.
여러분, 제가 지금 어디를 가냐면요, 이석훈 씨를 다시 만나러 갑니다. 아까 인사만 하고 왔다고 저희 메인 PD가 이석훈을 만나고 어떻게 너가 인사만 악수만 하고 오냐, 다시 가라, 몇 개 더 물어봐라, 야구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그래서 제가 겸사겸사 사심도 채울 겸. 귀찮으실 텐데 감사드립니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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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어떻게 하면 돼요?
아니, 제가 아까 인사만 하고 왔다고 엄청 욕을 먹었어요.
음. 아, 예,
어떻게 그렇게 너만 인사를 하고 올 수가 있냐. 그 시구를 어저께 이정문 보라스 스카우터한테.
예. 예. <laughs>
안녕하세요. 보라스에서 일하고 있는 이정문이라고 합니다.
왜, 아니, 안우진 선수한테 오늘 배우면 되지 왜 그분한테.
예. 아, 정문이라고 제 친한 동생인데, 정문이가 야구 열정이 아시겠지만 굉장히 늘 확신에 차 있는 친구고 열심히 하는 친구인데, 제가 원래 야구를 굉장히 좋아하다가 안 한 지가 몇 년 됐어요.
너무 많죠? 아, 하셨어요?
예, 원래부터 하고 있었다가 안 한 지 한 몇 년이 돼서 감각이 아예 이제 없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정문이가 형 걱정된다고 형 연습해야 된다. 그래서 어디 실내 야구장 코치랑 연락을 해가지고, 예, 거기를 막 빌려가지고 오늘 때문에 그래가지고 이제 막 연습을 하고 했죠.
아, 진짜요? 오늘 때문에요?
정문이 덕분에 재밌게 했습니다.
근데 그 이정문 스카우터한테 배운 것보다 오늘 안우진 선수한테 짧게 배운 게 더 도움이 되지 않아요?
아무래도 걔 이제 스카우터고, 근데 안우진 선수한테 배우는 건 너무나 개인적으로 영광이잖아요.
네.
그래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안우진 선수가 이것도 줬어요.
아, 진짜요?
예, 이거 자기 이제 팔 이거를 줘가지고.
그래서 계속 끼고 계실 거예요.
예, 예.
아니, 그런데 또 한 가지 좀 저희가 놀랐던 게 양현종 선수가 엠스플로 직접 전화를
네. 아, 예. <laughs> 걔가 진짜 전화를 했던가요?
그래서 저도 친분이 있어서 이따 연락을 해볼 건데 그렇게 챙기더라고요.
<laughs>
제발 많이 내보내달라.
원래 양현종 선수랑은 안지가 꽤 오래돼요. 네, 꽤 오래되고 이제 몇 분 계십니다.
진짜요? 야구 쪽에 인맥이 많으시네요?
그 중에 한 분이 이제 양현종 선수인데 그 현종이가 이제 하는 걸 제가 알았나 봐요. 제가 얘기를 안 했거든요. 근데 연락 와서 형 어떻게 기아 안 오고 키움 먼저 할 수가 있냐. 그래가지고 야 이게 다 이제 내가 하는 유튜브 썰풀리 때문에 그렇게 됐다 얘기를 하고 형 잘 하실 거라고 막 응원해주고 그리고 마지막에 슬로우를 걸어달라고 얘기해주겠다고 그래서 제발 가만히 있어라.
네네. 진짜?
제발 가만히 있어라. 살려줘라 이러면서 이제 말았죠. 근데 오늘 저 너무 떨려가지고
아, 전혀 떨린 거 티 안 나고요. 너무 잘하셔가지고 스트라이크 꽂으셨던데.
진짜요. 저 죽을 뻔했어요.
이석훈 씨의 시구 보시죠. 오! 잘합니다.
그랬더라고요. 저는 이지영 선수 미트밖에 안 보였어요.
맞나?
이렇게 주변이 다 이렇게 검은색처럼 보이고 흐려 보이고 땅에 발이 밟히는 느낌이 안 날 정도로 이렇게 붕 떠 있었어요. 어차피 제가 막 제 호흡대로 길게 할 수가 없잖아요, 시구는. 그래서 그냥 에라 모르겠다. 그냥 막 던져서 뭐 잘못되면 이슈나 되겠지. 이러면서 그냥 꽂아 이랬는데 이제 운 좋게 들어갔어요.
아, 진짜요? 아, 지금 뭐 난리가 났습니다. 저희 엠채플 배트 준비하시는 우리 여성 팬들도 저 부럽다고.
이제 아니에요.
혹시 양현종 선수가 기아 시구를 다시 부탁한다면 한다, 안 한다?
현종이가 기아 시구를 부탁하면
<laughs> 일단 키움했는데.
일단 지금 키움을 했고 이게 지금 제가 이 옷을 입고 있는 상태에서 드릴 말씀이 어려울 것 같긴 한데 일단은 현종아 템을 좀 줘.
네. 그래서 여쭤본 거예요. 일부러.
일단 우리가 아무래도 서로 이제 상도덕이라는 게 있으니까 다음 시즌에 하든지 뭐 해서 아무튼 뭐 현종이가 부르면 당연히 가야죠.
다음 시즌에. 네.
예, 어디든.
아, 진짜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네, 네, 들어가세요. 네.
보셨죠, 제 능력. 이석훈을 섭외하는 박지영의 능력.
훨씬 더 발걸음이 가벼워지신 것 같아요.
아, 진짜 아까 전에 제가 얼마나 욕을 먹었는지 옆에서 보셨죠? 보셨죠?
네.
그리고 피디님도 욕했어요. 왜 그냥 인사만 하고 왔냐고. 나는 나 인사하러 간 거야, 그냥. 지긋지긋한 방송국 놈들.